자, 문제 봅시다. 자, 얘가 지금 뭐, 뭐가 나와 있는지 보자. 점이 꼭지점이 안 나와 있죠. 뭐가 개 많은 것 같은데 이 점 얼마입니까? 이 콤마 일 특색 없다. 이 점 뭐야 이거? 얘는 지금 뭡니까? 아우 좀 애하다. y절편이지. 그러니까 x가 영일 때 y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그리고 얘는 얼마? 그냥 특색 없는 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죠. 결국에 특색 없는 세 점에서 얘가 그나마 으뜸이죠. 그럼 얘로서 일단은 시작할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리고 얘가 지금 어떻게 사 콤마 k를 지난다라는 건데 일단 이차 함수식을 구해야지 뭐 얘를 집어였던가 할 거 아니야, 스토리상. 그러면 y는 어떻게 됩니까? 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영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집어였죠, 집어였죠. 또 음, 집어였죠. 계산형 문제 이 콤마 일을 지나니까 일은 사 에이 플러스 뭐 되죠? 이 비 마이너스 삼분의 일, 심지어 이제 분수네. 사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얼마 됩니까? 얘가 삼분의 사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까? 어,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하자. 이분의 일 곱하면 이 에이 플러스 비는 뭐 돼? 삼분의 이 되겠죠. 그리고 삼을 곱하자 얘들아. 분수 거지 같잖아. 그러면 육 에이 플러스 이렇게 잘잘 가지고 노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 뭔가 계수와 상수가 서로서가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편하단 말이야. 불필요한 게 사라지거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누구지? 어, 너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제 너 차례야. 마이너스 삼은 a 마 b 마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삼 곱하자. 마이너스 구는 a 마 b 마 일 이렇게 되겠고, 삼을 곱했는데 왜? 조심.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는 얼마 됩니까? 마 팔 되나요? 우 좋다. 봐봐. 이렇게 선물이 온다니까. B값이 똑같잖아 얘들아. 이런 게 허둥지둥 되면 안 돼. 이건 중이 과정이라서. 다음 얼마 됩니까? 숫자 보소. 구 에이는 얼마 되죠? 마이너스 육 됩니까? 어, A는 얼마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이 되겠네. 어, 그래 편하지는 않는 숫자들이 나오네. 짜증나네. <laughs> 자, 그럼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이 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더하기 B는 얼마 됩니까? 삼분의 이. 아, 얘가 해도 좀 낫네. 넘어가면 삼분의 육이니까 이 되네. 아, 따 이건 너무 빡세다 얘들아. 맞지? 음. 자, y는 뭐 되는 거야? 이거 직접 다 해봐야 돼. 조금 소통이면 자꾸 연습해라. 계산. 어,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까? 지금 구하란 게 x에 사를 집을 때 그때 상하는 k 갖고 하는 거죠. 합시다. k는 사 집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와, 사, 사, 십육, 삼십이 플러스 사, 이, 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아, 이쁘게 나오는구나. 요, 요 녀석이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삼이니까 마이너스 십일 더하기 팔이잖아. 어, 이러면 기분 좋지. 쌤은 기분 좋은데 정수 나오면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삼인가요? 어, 답은 얼마? 마이너스 삼. 얘가 바로 뭐가 되겠다? 어, 답이 되겠네요.